안녕하세요. 한 주일이 또 지났습니다. 모두 건강히 잘 지내셨어요? 요즘은 매일매일이 환절기 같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불규칙한데요. 아무쪼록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하체 근력을 주로 강화해 볼 예정입니다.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 그리고 종아리 근육 위주로 좀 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가볍게 벌려주시고요. 자, 어깨, 허리, 허벅지 위아래로 가볍게 흔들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어깨를 위로 살짝 끌어올리셨다가요. 하나, 둘, 셋, 털썩. 한 번 더 끌어올리셨다가 하나, 둘, 셋, 털썩 흔들어 주시고 좌우로도 몸을 흔들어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두 손을 깍지 껴주시고요. 숨을 들여 마셔서 머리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반듯하게 끌어올리셔서 자, 후. 이번에는 두 손을 끌어올리셔서 앞으로 쭉 늘려줍니다. 쭉쭉쭉쭉 늘려주시고요. 좌로 반동을 열 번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다시 한번 두 손을 앞으로 내밀으셔서 반대 방향으로 열 번 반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편안하게 숨을 내쉬시면서 손을 내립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후. 자, 이번에는 두 손바닥을 깍지를 끼셔서 아래로 바닥으로 쭉 내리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두 손을 가볍게 툭툭툭툭 털어서 털썩 내려놓으시고요. 다리도 가볍게 흔들어서 털어줍니다.
자, 손과 발을 이렇게 가볍게 털어주는 동작들을 통해서 쌓여있는 몸의 긴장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일상생활을 하시다가 아니면 운동을 하시다가 가볍게 중간중간 털어주는 동작 한번 좀 잊지 마시고요. 자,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줍니다. 살짝 넓게 벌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손으로는 허리 잡으셔서 가볍게 좌우로 살랑 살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돌아오시고 천천히 커다랗게 허리로 원을 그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퀴 바로 돌아오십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관절 운동 하실 때는요, 어깨든 허리든 고관절이든 무릎이든 어, 관절의 가동 범위는 무리하시지 않는 한도 내에서 가능한 한 많이 하실 수 있는 만큼, 그리고 속도는 절대로 빨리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돌려주십니다. 무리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요. 속도는 천천히, 그리고 회전 범위는 나의 가동 범위에서 맞게 무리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오. 자, 다리는 어깨 벌린 상태를 유지하고 계시는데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맨몸으로 스쿼트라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두 손은 어깨 넓이 벌려주시고요. 허리를 반듯하게 펴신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만 뒤로 빼는 동작입니다.
바로 자, 요 동작이 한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무릎이 발끝보다 나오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릎이 발끝을 넘어서게 되면은요, 무릎 자체에도 무리가 갈 수 있고 또 허리를 구부려주게 되면은 허리에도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면서도 무릎과 허리에 전혀 부담이 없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두 손 어깨 높이로 올리시고 이 상태에서 허리는 반듯하게 펴시고 엉덩이만 뒤로 빠집니다. 하나, 후, 둘, 후. 많이 내려가지 않으셔도 처음엔 괜찮습니다. 자, 정확하게 자세를 유지하시면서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몸을 툭툭 털어줍니다. 이 엉덩이 관절은 아래로는 무릎과 허벅지의 운동을 관장을 하고 위로는 상체 전체의 움직임을 관장하는 아주 중요한 근육입니다. 엉덩이 근육을 관리를 꾸준히 하시면 백 세 건강에 전혀 무리가 없다라는 말도 있을 정도이거든요. 이 동작 잊지 마시고 따라 해보셨는데요. 잘 되십니까? 다시 한번 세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두 손 어깨 높이로 올려주시고요. 자, 그대로 엉덩이만 뒤로 뺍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잘하셨습니다. 다리를 가볍게 털어줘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자, 주변에 어, 의자라든지 창틀이 있으면 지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허벅지로 내려갈 텐데요. 허벅지를 위로 끌어올리는 동작입니다. 이때 기준점은 내 무릎이 직각이 되는 범위까지 올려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위로 들어 올립니다. 허벅지의 힘으로 들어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주변에 어떤 지지대가 있으면 한번 꼭 잡고 하십시오. 넘어지시면 큰일 나니까요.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들어 올리시고 기준점 구십 도 각도 아래로는 가능하면 내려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허벅지로 내 다리를 끌어올린다라는 느낌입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잘하셨어요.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십니까? 네, 좋습니다. 이 허벅지 다음에는 종아리로 내려갈 텐데요. 종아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지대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지대를 잡고 하십시오. 앞에 발가락은 바닥에 붙이신 상태에서 뒤꿈치만 띄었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이때에 힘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으로 분산되도록 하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첫 번째 발가락에 힘을 주시고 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역시 종아리에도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십니까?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이 무릎 좌우의 근육을 강화를 시켜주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뒤꿈치는 그대로 두시고 앞에 발을 사십오 도 정도로 벌리셔서 내각이, 어, 어느 정도 유지되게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동작을 똑같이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네, 바른 자세로 하셨을 때와 다리를 약간 벌리신 상태로 하셨을 때 자극이 되는 근육의 부위가 다르다는 거 한번 느끼면서 해보시고요. 이번에는 엄지발가락을 안쪽으로 모으신 상태로 다시 한번 같은 동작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바로 잘하셨습니다. 이 종아리의 근육은요, 굉장히 또 중요한 것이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종아리에 힘이 있어야 종아리에서 혈액을 힘차게 심장까지 펌프를 해서 올릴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이 종아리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바입니다.
자, 오늘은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과 종아리 근육, 이 하체의 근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세 가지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설거지 하시면서도 집안일 하시면서도 이 다리 운동은 한번 꾸준히 해보실 수 있는 어, 간단한 동작들이기 때문에요. 꼭 잊지 마시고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